나랑 더 친해진 줄 알았는데.
응, 도변이랑 더 친하지.
그치?
응.
<laughs> 누구 했냐 근데 방금? 너도 해줄까?
일진이 너무 사나워. 씨, 물티슈.
물티슈.
야, 일단 이걸 닦아. 뒤에 있는.
안 변호사님.
네, 왜요? 뭐 배고프냐?
아니야, 그런 거.
아.
아니, 그런 거 아니라니까. 나 술이나 먹을래?
알코올 중독이냐? 그만 좀 먹어.
알았어. 잘 먹었습니다. 이따 저녁은 몇 시에 먹을래?
응, 나 저녁 약속 있어.
다들 바쁘네. 알겠어, 간다.
변호사님, 강윤구 씨 건 졌어요?
네? 졌냐고요?
네, 강윤구 씨 지금 난리 났는데?
대표님, 그거 7억 중에 6억 5천 승소했습니다.
아, 왜 그러지 근데? 졌다고 난린데?
저도 모르겠어요. 그게 5천만 원은 변제 내역이 확인돼서 그 부분 청구로 감축하자고 얘기를 했는데.
일단 알겠어요. 내일 다시 얘기해요.
누구도 모르는 척 대답 속 흔들린 말없는 외침이 날 움직여.
불고기야?
응.
나랑 바꿔.
응?
근데 너네 알고 있었어?
몰랐지?
오빠는 알았어?
아니, 몰랐지. 내가 제일 몰랐지.
뭘 또 그렇게 서운해. 모르길 바랬던 거잖아.
그래, 상기 선배한테도 시간 좀 주자.
아, 얘는 또 왜 이래?
아이씨.
나 그동안 크리스탈박 이혼 소송 맡았었어.
뭐?
뭐?
남편 쪽 대리해서 크리스탈박 상대로 소송하다가 얼마 전에 조정으로 끝났어.
대박.
대박.
그리고 따로 만나서 얘기도 좀 했어.
대박. 난 사실 요즘 접견변 하고 있어.
접견변?
그 있잖아, 맨날 집사처럼 가서 말동무도 해주고 세상 소식 알려주고 놀아주는 거. 원래 하면 안 되는 거.
그런 걸 한다고?
야, 니네 대표 그런 것도 시켜?
그러니까 나 이제 가면 거기서 변호사 신분증 검사도 안 해. 하도 맨날 가서.
나 사실 임신했다.
뭐?
뭐?
아, 그래서 혹시 몰라서 비염약도 안 먹고 커피도 안 먹고 술은 당연히 못 먹고 밤새 일할 때도 신경 쓰이고 뛸 때도 신경 쓰이고.
아니, 야, 지석이는 알아?
야, 언제부터 얼마나 됐는데?
6주래.
난 이 모든 걸 이미 알고 있었어.
응? 에?
에? 어떻게?
생리 주기앱 틈틈이 확인하는 거랑 먹는 거 자꾸 뱉는 거 보고.
그럼 준영이 거는?
가정법원에서 마주쳤을 때 사건 번호랑 당사자명 찾아보고.
그럼 창훈이는?
아, 그건 조변이 나한테 얘기했어.
와, 너 진짜, 야, 너 대단하다. 와.
축복받을 일에 왜 그렇게 성을 내고 그래?
누구 맘대로 축복받을 일이야. 네가 뭔데. 그리고 그 마음은 내가 정하는 거거든? 근데 아직 안 정했으니까 닥쳐줄래?
많이 힘드냐?
힘들어. 이것 때문에 신경 쓰이는 일이 너무 많아. 아, 나 모성애도 없을 사람인데 앞으로 생길 것 같지도 않고.
난 또 뭐라고. 너는 왜 꼭 모성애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냐?
모성애 필요하지. 애를 키워야 되는데.
너는 그냥 원래도 사람을 좋아하잖아. 욕을 좀 달고 살아서 그렇지. 네 애기도 사랑하겠지 그럼. 무슨 걱정을 그렇게 해? 그게 꼭 모성애여야 돼?
내가 사람을 좋아해?
응, 몰랐어?
너 요즘 묘하게 좀 따뜻하다?
아니다.
다 모여. 내가 쏜다. 임신잔치다.
여보세요?
집이야?
아니, 들어가는 길 지하철 회사야?
응, 아직. 나 좀 늦을 것 같아.
알았어. 그것 때문에 전화한 거야?
아니,
그럼? 나 배터리 없어. 빨리 말해. 어? 뭔데?
나 임신했어. 여보세요?
어.
나 임신했다고. 6주래. 그랬다고.
문정아. 문정아.
뭐야? 갑자기 왜 왔어?
아니, 내가 아까 깜짝 놀래가지고 놀라서 그런 건데 이게 핸드폰이 배터리가 나가서 꺼진 거야. 근데 네가 너무 놀랬을까 봐.
미쳤어. 뭐야, 왜 울어?
미안해. 내가 놀래서. 아, 많이 놀랬지. 미안해. 미안해.
그럼 나 임신해서 좋은 거 맞아? 좋은 거 맞지?
아이, 그걸 말이라고 해. 당연히 좋지. 아, 춥지?
추워.
아, 깜찍하잖아. 야, 머리 조심.
아이고.
아, 오늘 진짜 춥다. 아, 그치?
미안한데 오늘 잔치 취소다.
아, 뭐야 얘는. 방토질해.
봤어 나도.
아, 진짜.
뭐 우리끼리라도 한잔 하러 가든가.
어디? 아, 어디서? 네가 쏠 거야?